머리. 안보여, 불타 아, 아래, 아래 구나 여기도. 여기 균열이 든다. 이거 타. 타이 아, 나랑. 와, 얘반격갔나봐 미쳤다. 아, 총알 없다. 너 총알 파니? 너 총알 판다. 머리를 써야 한방 이기네 아유 살았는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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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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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 게 잔뜩 있네 여기 f o u n some money 원해? 아, 샷건 높네. 샷건. 가는 길. 여기다. 여기 아까 왔던데, 그지? 여기다 이거 타면 되나? 엔터. 어허, 그리고 이것저것 많을 것 같은데. 한 마리나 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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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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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나이스 아이고 날랜 하, 어이 떠야 라고왜 이렇게 많아? 다 죽었나? 다 죽었나 보다. 총알이 너무 많이 들어. 제 금고 있는데. 금고 금고. 뭐야? f i of everything people earn here goes right to Comstock as a tithe. I gotta get me a job in the profit business. Elizabeth, it will help. That won't take but a minute. Done. 분장 많아. 열았죠아돈 장만 응. 아, 응? 아 이쪽 이야. 내여 기서 왔 나？여기 안온 덴데 아닌가 모르 겠다. 그냥 길 따라 가 죠. 뭐가 지나다니는데 왼쪽 까마귀 아저씨다 아못 죽겠다 이러면 안되는데 아이고 아이고. 어야 수리하면 스나 어디 어디 어디? 거기? 내가 이겨 내가 이겨. 그렇지. 뭐가 미안해? 나 총알이 필요한데. 머리가 한 발이라 이게 꽤 좋은데, 종이. 총알이 너무 적어. 뭐 찾아? 뭐 하냐? <laughs> 얼굴 받고 뭐해? 아, 까마귀 아저씨 여기 균열 있다 저거 쒀.. 쏴버려야 되는데 무기상자를 떨어뜨면 <laughs> 뭐라, 뭐라고? 무기상자를 떨어뜨면 아니네? 신발인가? 신발 아닌데? 머린가? 어, 이것도 아닌데? 몸인가 보다. 어, 아닌데? 뭐지? 아, 이거다. 무기상자를 떨어뜨리면. 무기상자? 뭔지 모르겠네. 아, 이게, 맞아. 이게 지금 필요가 없어. 음, 어... 실드로 할까? 실드 달자. 엔터. 그리고, 이거 냅두고, 냅두고, 오케이. 아이씨, 아깝다. 아이스

These two killed. For the same reason Lady Comstock lies buried. child. And why does he want me to do it? Because only you can make it seem an accident. I don't think that's mm. the real Lady Comstock. I think she's. I think she's a combination of herself and my feelings towards her. What do you mean? Can you get this so open? Angry. At her and at my father, I think she's her, but she's also partly Remarked. me. Elizabeth, I'm not even sure I understand it myself. 고문인 것 같은데 열리네. 아또 유령이야. 머리를 쏴줍니다이 정도 맞췄는데 체력이 체력의 상태가 아하. 머리, 머리, 머리. 이놈도 머리 날아가거든요? All right now. 아, 파인마. 야, 총알 모자라. 계속 소환해. 나노도 아직 많이 남았는데. 이렇게 되면은. 하려고 했습니다. 오케이, 무적. 오케이, 또 다시 무적. 아무없다 오. 아하. 아내돈돈 돈 깎이네. 이제 알았다. 여기부터구만. 어디죠? 아이고, 아이고, 아, 여다여다 내가 총알이 없어가지고. 어, 스나, 생겼다, 총알? 야, 아직도 체력 반, 반 이상 남았는데? 이것도 써. 이것도 써. 이것도, 아, 이건 면역이다. 체력 좀 주세요. 이 체력 너무 많다. 오 잡았다. 쫄도 없어졌나? 없어졌다. 와, 아유, 어렵다, 여기. 계속 소환되네. 다주소가 체력이 필요해 그래 날 반겨줘 이거 하나 먹고 총알 빵빵하게 소금 채울까? 소금 오케이 푸쉬 어디야? 다시 이제 나가면 돼. 마지막 균열. 아또 싸우는 거야? 아닌가? 마지막 균열은 어디로 가야 돼? 이쪽인가? 여기인가? 여기네. 아직도있네 내가 설치한 거야. 자, 어디냐. 자, 어디냐. 자, 어디냐. 자, 어디냐. 자, 어디 그래, 그래. 아, Here's some cash. Ah, thank you. here? Yeah, I took your funeral photo. Yes, I made an absolute hash of it. One doesn't expect a picture of one's cause. to come across so lifelessly. 흠! 음. 아이고 고 길이... 저쪽 펌스터 저태 입구 까먹었는데? 연속이라또 싸워? 누구있어누구있네무시하가 가면 안되니? 나 그냥 보내주면 안되니? Anyone who knew the truth was better dead than alive. I'm not even his daughter. I'm just some specimen to be poked from it. Kill myself. Neither are you. But He killed you both. Yes, for me. I know you hate me for not being your daughter. And I hated you for not being my mother. It's a pity. 뭐지? 아 이게 또 나왔다 아주머니 하하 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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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나 죽는다 할수 있는 게 없어. 진짜 죽겠는데? 와. 거에 가서 그렇게 튀어 나오면은 내가 감당이 안 되지. 이걸 어떻게 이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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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얘를 죽여야 돼이 허이. 허게 하면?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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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메허메메 오 기를 열 어야 돼？열 때 마다 열 어야 돼？아, 자비 점유 아유, 이분 들 자비 점유. 누구야 이거 아주머니를 복잡해야 돼 이제 소금도 없네 와 이씨 뭐기 뭐기 아주머니 어디있어? 언제왔냐 아유저 어도 3분. 최대. 한 와, 이거. 밀 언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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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h 이거... n o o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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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죠. 지금 또, 끌어, 지금 또래야 돼. 야이. 야, 이 어디 갔어? 아, 이고 이거를 써야 되는데, 멀디! <놀비> <놀비> 오케이, 소금. 소금 좋고요 이거를 잡아서. 아, 미친, 터졌어. <laughs> 야, 이거 없다, 신화. 어떡하지? 신화 없어. 이렇게 싸우지? 어? 여기서 탄약먹어 여기 안 맞는다 봐줘. 와, 죽는다. 응급 키트 있니? 오픈. 그냥 저기서 죽인데? 아아 나... 뭐지? 전화가 왔는데? 아무 소리가 없어 아, 이런 쓰레기통 타... 아, 이거 이거 도줘 okay, 나이스 아 드릴게 안 맞아. 아이고. 시선을 끌고, 여기서. 자, 좀 어디가? 많이 데렸다. 아, 이 탄약은 필요 없는데. 이탄총 필요 없어.